마시고 하다가 뭐 친구가 다른 친구도 되는 가정주부도 있으시고 회사원도 있고 변호사, 의사, 검사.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곳은 회사 내에서 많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게 불륜이고 하면 안 되는 행동이지 그들한테는 이게 사랑이거든요. 그냥 뭐 이, 삼천 주고 또 만나고 그냥 드라마 보는 것 같아요. 막장 불륜 드라마. 관계 도중에 문이 열리니까 다 벗고 있고 엄청 놀래죠.
약간 충격인데요.
네, 거의 뭐 심장마비 전 수준이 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티원 지하철장으로 내려가니까 제가 따라 들어갈게요. 먼저 로비로 가 계실래요? 티원, 티투 혹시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여자가 먼저 차에서 내려서 들어갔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더레드 탐정 대표 주서빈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탐정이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불륜, 외도, 증거 채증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간통죄가 폐지가 되면서 민사로만 진행이 가능하세요. 증거 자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기 앞에 있는 대상자 차를 따라가고 있는 거네요.
네.
저분은 눈치 못 채겠죠?
네, 저희가 바로 뒤에서 따라가지 않고 한 차선 옆에서 가운데 차량 몇 대 끼고 가고 있기 때문에.
팀으로 움직이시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차량 추적 같은 경우에 가-, 같은 차량으로 계속 똑같이 이제 추적을 하게 되면은 아무리 조심을 한다고 해도 눈치를 챌 우려가 있어서 보통 이 인 일 조로 많이.
어떻게 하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원래 약간 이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경찰 준비도 좀 했었고 좀 비슷한 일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하게 됐는데 적성에 잘 맞아가지고 지금 오 년 차 일하고 있습니다.
오 년 차예요?
네.
혹시 실패한 것도 있나요?
상간자가 있으면은 저희가 뭐 채증은 반드시 되는데 생각만 하시고 고민만 하시다가 늦게 의뢰를 주셔가지고 이미 헤어졌다든지,
그런 경우는 비용을 못 받는 거예요?
외도자가 있던 없던 일하는 건 똑같거든요. 만약에 있으면은 있다는 사진을 받아보실 거고 없으면 없다는 사진을 받아보실 거라서 그거는 이제 무관합니다.
의뢰 비용 여쭤봐도 될까요?
보통 육십에서 백 사이 하루에 삼 일, 오 일, 칠 일, 뭐 십 일, 뭐 길게는 뭐 한 달 이렇게 의뢰 주시는 분도 계시고 월화수목금토일 한 주를 이제 지켜보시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지금 티원 지하철장으로 내려가니까 제가 따라 들어갈게요. 먼저 로비로 가 계실래요? 티원, 티투 혹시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네. 네.
티원이라는 게 타겟이란 뜻이에요?
타겟 맞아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상간자라든지 대상자라든지 이런 용어를 쓰는 거를 들으면은 약간 거부감? 좀 이상하게 우리를 볼 수 있으니까
멋있어요. 약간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그런데 시간차로 들어갔다 나오면 어떡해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요새 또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는지. <laughs> 근데 그렇게 되더라도 다 증거로 쓸 수 있으니까 힘들게 노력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잠깐밖에 안 됐지만 기다리는 시간이 엄청 많네요.
네. 지금부터 이제 또 대기 시간이 시작이 됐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저희는 이제 찰나 그 몇 초의 순간을 잡기 위해서
한 번에 최대 몇 시간까지 기다려보신 거예요?
한 열 시간 정도?
그때는 증거 확보하셨나요?
네, 다음날 대실인 줄 알고 기다렸는데 이제 숙박을 한 거예요.
아, 그- 그때 차에서 밤을 새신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의뢰인분들이 외도인 줄 알고 의뢰를 주셨는데 실제는 그게 아니었던 경우도 있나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의뢰인분께서 뭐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배우자가 외도를 하지 않는다는 걸 내가 알았기 때문에 더 배우자를 믿고 가정생활에 충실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고맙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하루 만에 들어와서 삼십 분 만에 결정적인 증거가 채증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명탐정님이시니까 다 해결을 하시네요.
<laughs> 외도하는 상대가 있으면은 이게 뭐 기간의 문제지 언젠가는 잡힌다. 꼬리가 길면 잡히죠.
네.
네. 기간은 한 이 주 정도 되시고 비용은 삼백만 원이에요. 네, 평균 두 건 이상 와요, 하루에.
들어가는 장면만 찍어도 되나요?
얼굴이 확실하게 나오면.
그냥 들어가서 밥만 먹고 나왔다 이렇게 하면 쉬다가
그건 이제 저쪽에서 입증해야 돼요. 여자가 먼저 차에서 내려서 들어갔고.
이렇게 되면은 현장 채증이 완료된 거죠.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바로 퇴근하시는 건가요?
또 나오는 거를 찍어야죠.
아, 또 기다리셔야 돼요?
아, 네. 근데 지금 시간에 들어가면은 숙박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음날 나올 확률이 이제 높죠.
내일 아침 일찍 오시면. 외도자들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령대도 천차만별이에요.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아무래도 외도하려면 돈도 좀 잘 벌고 그러신 분들이겠네요.
음, 음. 없어도 하고 있어도 하는데 있으면 더 편하게 하겠죠?
대표님, 오늘 의뢰받은 건은 어떤 건이에요?
지난번에 만나서 이제 식당에 가고 카페에 가고 하는 건 채증이 됐는데 중요한 결정적인 숙박업소에 드나든다든지 요런 게 약간 부족한 사건이어서 오늘은 그거를 좀 기...
잘생기고 이쁘신 분들이 외도를 많이 하는 거겠죠?
잘생기고 이쁜 거보다 좀 매력이 있다 그래야 되나? 좀 끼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또 만-
거의 이혼 소송을 가는 거예요?
거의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혼 소송은 안 하고 상간자 소송만 하겠다. 다 안 하겠다.
모른 척하고 용서를 해주신다는 건가요?
네. 용서라기보다는 연령대가 뭐 오십 대, 육십 대인데 가정주부로만 평생 사신 거예요. 지금 이제 이혼을 하더라도 경제적으로 앞으로 좀 살 길이 막막하다든지, 남자분들 중에서 이혼 소송, 상간자 소송을 안 하시는 경우는 아이가 좀 어린 경우에 남자분 혼자서 아이를 양육하기는 또 어렵고 이혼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게 하는 게 조금 걸리니까.
혹시 용서해 주신 분도 있을까요?
음. 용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아, 이야기해봤는데 그냥 친한 동생이래요. 뭐 의뢰인께서 그렇게 믿으신다고 하시면은 뭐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용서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보통 가장 많은 케이스는 어떤 경우예요?
가정주부도 있으시고 회사원도 있고 변호사, 의사, 검사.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곳은 회사. 가장 많이 부딪히고 많이 보다 보니까 또 그렇게 <laughs> 눈이 맞을 확률도
남자, 여자 비율 같은 게 있을까요?
반반인데, 예전에는 유부남이 솔로인 여자를 만나는 불륜 케이스가 많았다면 요새는 서로 유부남 유부녀가 불륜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십 대 넘어가고 하면 새롭게 사람을 만날 기회도 좀 없잖아요.
음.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무래도 좀 손쉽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보니까
번개 모임 같은 거 나와가지고
네, 술 마시고 하다가 뭐 친구가 다른 친구도 되는,
보통 한 달에 몇 건 정도 하시는 거예요?
적게는 열 건, 많을 때는 한 삼십 건 정도?
그럼 평균적으로 월 매출은 얼마 정도?
네. 천에서 삼천 정도. 많을 때는 많고 없을 땐 또 없고.
거의 순수익이겠네요.
그렇죠. 인건비 외에는 딱히 나가는 비용은 없으니까.
상간자분들이 현장에서 적발되셨을 때 반응은 어떠세요?
현장에서 적발을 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간혹 차 안에서만 관계를 한다든지, 저희가 그 차 문을 여는 거는 안 돼요. 이제 배우자분이 보조키를 가지고 계시다 하시면 본인께서 직접 차 문 열고 채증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관계 도중에 문이 열리니까 다 벗고 있고 엄청 놀라죠.
약간 충격인데요.
네, 거의 뭐 심장마비 전 수준이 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laughs> 제가 옆에서 듣기로는 소리가 거의 막 짐승 같은 소리가 막 나요. 소리를 지르는데 놀래가지고. 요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간에도 좀 촬영이 가능한, 각도 조절도 되고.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을까요?
대상자가 식당을 운영을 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라이더분하고, 네, 그 구역이 정해져 있으니까 라이더분이 같은 식당에 갈 확률이 높잖아요.
여자 사장님이세요? 네. 그렇게 눈이 맞았네요.
그렇죠.
그 여사장님이 좀 젊으실 것 같은데요.
음. 사십 대 정도셨던 것 같아요.
아, 혹시 한번 적발됐는데 그분이 또 의뢰주신 경우도 있나요?
많아요.
많다고요?
네.
정신 못 차리시고 또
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게 불륜이고 하면 안 되는 행동이지 그들한테는 이게 사랑이거든요. 한 의뢰인이 똑같은 상간자한테 세 번 상간자 소송 하신 경우 있어요. 또 문제가 있는 게 위자료가 너무 적어요. 이, 삼천 정도 되거든요. 의뢰인들이 사실 재력가가 많으니까 그냥 뭐 이, 삼천 주고 또 만나고, 또 걸리면은 이, 삼천 주고 또 만나고.
사람에 대한 믿음이 좀 흔들릴 때도 있을 것 같고 어떠세요?
근데 저는 이게 일이다 보니까 딱 일로만 생각을 하고 그냥 드라마 보는 것 같아요. 막장 불륜 드라마. 더 못 믿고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대표님 혹시 결혼하셨나요?
네. 저는 이혼을 했습니다.
아, 이혼하셨어요.
<laughs> 네.
혹시 외도 때문에 하신 건 아니에요?
다른 부수적인 것도 있는데 외도도 했다. 그래서 약간 의뢰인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죠.